물론 탈색을 하면 색이 예뻐요. 정말 컬러가 너무너무너무 예쁘고 묘하고 염색으로 나올 수가 없는 컬러지만
구독자 24만 유투버가 말하는 탈색 절대 노노. 네, 이렇게 예쁜 컬러를 더 이상 하지 않겠다고 유투버가 이렇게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제가 우리 원장님들과 디자이너 선생님들하고 함께 공유해 보려고 이렇게 자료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하나 보고 얘기를 천천히 나눠볼까 해요.
탈색 한 번 하고 염색을 3번 한 그런 머리입니다. 탈색이랑 염색을 반복한 이 과정이 불과 3개월, 4개월 안에 이루어졌고, 일단 제 머리카락의 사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첫 탈색과 염색, 그리고 그 다음 염색, 그 다음 염색, 그리고 이게 지금 저의 헤어 컬러. 이 컬러 되게 예쁘죠? 제가 오늘 미용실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탈색을 하고 느낀 개인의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탈색 전에 꼭 알아야 할 첫 번째, 머리를 감을 때마다 컬러가 빠지고 검정색으로 염색을 해도 한 달이면 노란색으로 돌아온다. 저는 이 사실을 알았다면 절대 절대 탈색을 안 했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원래도 머릿결이 엄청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계속 뿌염을 하고 염색을 하고 하기 때문에. 근데 염색을 통으로 계속하니까 머릿결이 진짜 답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볼 때는 괜찮아 보이잖아요. 저희 헤어쌤도 관리 잘했다고 막 칭찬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정도로 유지하기 위해서 홈케어도 미친 듯이 하고 전문가한테 헤어 관리도 한번 받았었거든요. 그만큼 또 돈이 깨진다는 거. 결론, 어떤 염색을 해도 예쁜 컬러는 잠깐이고 색이 진짜 빨리 빠진다. 두 번째, 두피가 상해서 탈모가 온다. 이거 분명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원래도 모발이 되게 가늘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쪽을 보는데 너무 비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두피샵을 제가 갔었잖아요. 거기서 12만원짜리 탈모 샴푸를 사가지고 쓰고 있고, 탈모가 올까봐 두피 관리를 정말 정말 열심히 해주고 있거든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거 다 돈이라는 거. 그러니까 두피가 내가 남들보다 좀 예민하고 하신 분들은 저는 탈색 완전 비추. 세 번째, 파마를 못한다. 매직처럼 피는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탈색모가 다 자랄 때까지는 컬 있는 파마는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곱슬기가 심해진다. 제가 어릴 때부터 굉장히 유명한 반곱슬이거든요. 근데 탈색을 하고 머릿결이 상하니까 그 곱슬기가 더 심해지더라고요. 원래 모가 손상이 되면은 곱슬기가 더 심해지거든요. 곱슬기 있으신 분들은 각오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돈이 겁나 많이 든다. 그래, 머릿결 상하는 거, 두피 상하는 거 그냥 그렇다 쳐요. 근데 뿌염도 아니고 통으로 계속 염색을 하니까 돈이 진짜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예쁜 컬러를 유지하려면 거의 2주에서 최대 한 달 안에 계속 염색을 해야 되는데 그냥 계산 조금만 때려보셔도 아시겠죠? 저는 지금 탈색부터 지금까지 이 헤어 컬러에 든 돈이 한 3, 4개월 안에 거의 120만 원? 이 정도거든요. 제가 좋은 미용실에서 하기도 했지만 염색으로 이렇게 돈을 많이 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레모나들 이래도 탈색이 하고 싶으세요? 물론 탈색을 하면 색이 예뻐요. 정말 컬러가 너무너무너무 예쁘고 묘하고 염색으로 나올 수가 없는 컬러지만 그만큼 감수해야 될 부분이 너무너무 많아요. 요즘은 탈색을 안 하고도 컬러를 굉장히 예쁘게 뽑아주는 미용실들이 많거든요. 컬러 하나 없고 머릿결, 돈, 파마 한 달 예쁘자고 몇 년 고생하시겠어요?
굉장히 나름대로 영향력이 큰 유튜버라서 이게 뭔가 우리 미용인들이 대책을 만들어야 되겠다, 파급효과가 클 것 같아서 제가 내용을 하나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유튜버가 얘기하는 첫 번째 이유, 탈색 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 첫 번째, 머리를 감을 때마다 컬러가 빠지고 이렇게 돼 있네요. 근데 그 밑에 이제 댓글들이 꽤 많이 달려 있는데 제가 어떤 거 하나를 캡처를 해봤어요. 머리 색깔이 이제 탈색을 하고 예쁘게 컬러를 뽑았는데 이제 감을 때마다 컬러가 빠진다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색이 빠지고 샴푸를 하면 이제 색이 빠지고 안 감기에 샴푸를 안 하기에는 그렇고 더군다나 이제 블루 계열이래요. 근데 더 웃긴 건 머리가 떡 지는데도 샴푸를 하고 있지 못한다, 이런 고민을 올려놓은 글이 있습니다. 어떤 염색을 하더라도 예쁜 컬러는 잠깐이고 색이 빨리 빠진다. 그래서 다시는 하지 않겠다라는 얘기를 이 유튜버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댓글 하나 더 보면 검정색으로 염색해도 탈색모라 금방 빠진다. 고객들도 이제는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머리 기르실 거면 염색, 탈색 비추해요. 이런 글 올리면은 정말 우리 직업인으로서 우리는 참 안타깝죠. 우리가 어떻게 시술했는지, 또 우리가 고객분들한테 집에서 관리를 어떻게 하라고 잘 조언을 해드렸는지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색깔도 금방 빠지고 손상이 많기 때문에 또 요즘은 컬러 트리트먼트 좋은 제품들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객분들이 이렇게 컬러링한 색깔에 준하는 컬러 트리트먼트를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줘야 되겠다. 물론 이제 컬러 트리트먼트가 이제 고객분들이 갖고 있는 퇴색 정도에 따라서 사용하는 이제 농도를 조절할 필요는 있죠. 고객분들이 직접적으로 그 미세한 차이를 다 조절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우리가 고객분들의 머리를 시술해준 디자이너라면 고객님 이 머리는 애쉬 컬러 트리트먼트하고 일반 트리트먼트를 몇 대 몇으로 섞어서 약간 애쉬감을 조금 더 가볍게 이렇게 조율해서 트리트먼트 사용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농도 조절까지도 가르쳐 준다면 고객분들은 큰 비용을 들고 컬러링을 한 거에 대한 후회가 아무래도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칼라 트리트먼트를 사용하는 거 꼭 권유해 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홈케어 모리사라 같은 경우는 이 결합 방식 자체가 chelate ligand 결합 방식이라고 제가 자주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수분, 그 다음에 아미노산, 그 다음에 염색 색소와 같은 결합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색상을 오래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것도 참고적으로 우리 원장님들께서 좀 제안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유튜버는 이 사실을 미리 알았다면 절대 절대 탈색은 안 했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우리가 미용실에서 고객님들한테 예쁜 컬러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즐기려면 여기 화면에 보다시피 칼라 샴푸, 그 다음에 칼라 트리트먼트, 그 다음에 특히 매직기 같은 고열, 드라이 뜨거운 열로 이렇게 스타일링 할 때 주의하라는 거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회색 같은 경우는 뭐 매직기 한번 잘못되면 바로 그냥 색소가 확 날아가는 게 눈에 바로 보이시죠? 그래서 고객분들이 더더욱 이 고열의 이 기구를 잘못 사용하면 비싼 돈 주고 컬러링한 거를 별로 즐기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고열 스타일링 하실 때 꼭 주의사항 말씀을 드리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모리사라는 수시로 뿌릴 수 있도록 조언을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보면 내용이 두피가 상해서 탈모가 온다. 이런 경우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TV에서도 저도 봤는데 탈색하다가 이 목덜미 쪽에 큰 화상을 입어서 큰 소송까지도 가는 지금 상황이 있는데 우리 원장님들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이런 글을 올려놨네요. 두피가 건강한 편은 아니라 탈색하는 게 고민은 됩니다. 이런 글을 올려놨더니 여기 유튜버분이 답글을 달아놓으셨어요. 두피 진짜 각오하고 해야 해요. 이렇게 해서 이런 글을 올려주셨는데, 뭐 원장님들 뭐 지금 살롱에서 보시면 두피 관리 철저히 하시는 분들 굉장히 잘 하고 계세요. 그래서 염색이나 탈색 같은 거 할 때 두피보호 오일 같은 거 이렇게 뿌리시면서 작업하시는 거 흔히 볼 수 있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 모리사라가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유분, 수분의 밸런스 기능이 아주 탁월합니다. 그래서 염색이나 탈색을 할 때 우리가 탈색제 일정량의 모리사라를 혼합하면은요, 두피 자극을 거의 한 8, 90%는 못 느껴요. 저도 예전에 한 20여 년 전에 이제 탈색을 회색머리 한다고 막 7번, 8번 막 굉장히 오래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아마 저도 두피가 좀 많이 망가져서 그 뒤로는 염색할 때 항상 두피에서 1cm를 띄고 염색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모리사라를 이제 제가 알게 된 뒤서부터는 저도 이제 염색약이나 탈색약 같은 데 이제 모리사라 일정량 혼합해서 이렇게 염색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두피 자극은 거의 90%는 지금 못 느끼고 그냥 막 바르고 있어요. 그만큼 이 모리사라가 갖고 있는 이 미네랄, 수분, 유분, 밸런스 조절하는 기능, 그 다음에 두피에 좋은 13가지 성분이 이 두피 자극을 굉장히 완화시킵니다. 심지어는 어느 정도냐면 서산에 있는 한 원장님이신데 염색만 하면 그냥 비듬이 그냥 한 달 내내 떨어진다고 그러신 원장님이 계세요. 그런데 모리사라를 쓰고 난 뒤서부터는 아예 이 비듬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를 제가 굉장히 그 원장님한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두피 자극에 많은 케어를 줄 수 있는 것이 이 모리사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피가 예민하다면 탈색을 비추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제가 예전에 이제 칼라 교육을 받았을 때 이렇게 탈지면인데 이렇게 사각형 이렇게 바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탈색약을 바를 때 각 parting마다 하나씩 저걸 받쳐놓는 거예요. 그러면 두피 쪽으로 절대로 안 흐릅니다. 시간은 좀 걸릴 수는 있는데 고객 입장에서는 몇십만 원씩 내고 회색머리하고 핑크머리 하는데 두피가 막 망가진다. 그러면 고객들은 저런 사실 알면 정말 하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입장에서 두피의 손상을 좀 보호하려면 저런 탈지면 같은 거를 약 바르고 나서 꼭 하나씩 끼워 놓으면 고객님들은 안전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이제 스폰지가 있는데, 이 스폰지는 이제 자동차 그 시트에 들어가는 내장재 스폰지예요. 가격이 좀 저렴해서 제가 이렇게 캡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 스폰지를 보면은 좀 딱딱한 쿠션 스폰지가 있고 좀 부드러운 쿠션용의 스폰지가 있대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이 미용실에서 쓰실 때는 좀 부드러운 거, 예, 가격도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미용실에서 쓸 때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의 가격이기 때문에 색깔만 조금 어두운 걸로 잘 선택하셔서 적당한 크기대로 잘라가지고 미용실에서 재사용하시면은 두피가 예민한 분, 뭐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얼마든지 극복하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두피 자극을 완화할 수 있는, 모리사라에는 두피 자극을 완화시킬 수 있는 식물 뿌리에서 추출한 13가지 성분이 있어요. 어떤 성분이냐면 보습 기능을 갖고 있는 식물 뿌리 추출 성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머리를 자라나게 하는 성분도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머리가 빠지지 않도록 탈모 예방하는 성분들이 무려 13가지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두피 자극으로부터 굉장히 자유롭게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염색뿐만이 아니라 탈색하실 때도 일제 기준에 한 5% 정도만 혼합해서 탈색을 해보시면 그리고 더 좋은 게 있지 않습니까? 탈색하실 때도 뿌리 볼륨을 확 살릴 수 있어요. 탈색약과 크림 모리사라를 잘 혼합해서 가마 쪽으로 잘 도포만 하시면, 머리 반대예요. 가마 쪽으로 도포하시는 게. 그러면 뿌리에 힘도 짱짱하게 들어가면서 볼륨이 확 살아버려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염색해도 볼륨이 죽는 판에 탈색까지 하는데도 뿌리 볼륨을 살릴 수 있다. 이거 완전히 차별화된 메뉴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탈색하실 때 한번 크림 모리사라를 과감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파마를 못한대요. 근데 요즘은 보니까 원장님들이 워낙 기술력이 좋아져서 탈색머리에 컬 거는 영상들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완전히 막 이렇게 지푸라기 막 늘어진 정도의 그렇게 손상된 경우는 좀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좋은 제품을 사용하면서 올바른 시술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의 손상도를 줄이면서 시술한다면 얼마든지 지금 컬을 걸 수 있는 시대까지 왔어요. 파마 걸 수 있습니다. 저희가 손상을 최소화시켜가지고 탈색과 염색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권해드리는 케어 제품 꾸준히 사용하시면 얼마든지 걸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해드린다면 저런 막강한 파워에 24만 구독자를 갖고 있는 유튜버가 이런 영상을 찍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파마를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고객분들한테 인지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구독자는 또 이렇게 굉장히 칼라를 많이 해서 그런지 지식이 많은 것 같아요. 모발의 단백질을 녹이는 거다. 탈색은. 모발은 골다공증 걸린 거다. 버진 헤어가 다 자라날 때까지 퍼마할 수 없다. 이렇게 알고 있는 구독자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탈색모는 드라이로 말려도 머리카락이 잘 안 마른다. 요럴 때 요 구독자분처럼 우리가 모리사라를 잘 사용하면 얼마든지 건강하게 탈색, 염색을 시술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뭐 클리닉 제품도 워낙 좋은 게 많죠. 그래서 1, 2, 3단계 제품을 염색하실 때, 탈색하실 때 동시에 같이 시술하시면 굉장히 건강하게, 거기에 모리사라가 들어가면 chelate ligand 결합 자체가 유지력을 굉장히 오래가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클리닉 제품, 그 다음에 모리사라를 같이 탈색할 때 사용하자. 그럼 건강하게 우리가 얼마든지 아름다운 컬러를 만들어낼 수, 회색머리나 이런 라이트 톤의 컬러를 하신 분들한테는 좀 나름대로의 각 살롱의 칼라 관리 프로그램을 좀 잘 프로세싱을 적어서 고객님들한테 제안드리면 한 달 뒤에 그냥 블랙으로 그냥 엎어버리는 이러한 고객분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꾸준하게 적어도 1년 정도, 반년 정도는 그 칼라를 즐길 수 있도록 우리가 고객분들을 유도해서 상담해서 칼라 관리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네 번째예요. 곱슬기가 심해진다. 예. 제가 하나 캡처해온 영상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요, 요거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직모 형태입니다. 모공이 반듯하게 나 있는 분들인데 탈색이나 염색을 과하게 하다 보면 이 기연부 부분이 수분과 단백질이 빠지면서 군데군데 비게 돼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머리가 꺾어지고 꼬부라지고 푸석거리고 날리게 되는 거죠. 직모에서도 탈색 한두 번으로 머리가 꼬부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림은 이제 반곱슬 형태인데 이제 오른쪽으로 갈수록 곱슬 형태가 강해지기 때문에 곱슬들은 더더욱 건조한 모발이에요. 군데군데 찌그러져 있기 때문에 쉽게 부러지고 쉽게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탈색에 의해서 염색에 의해서 생기는 이 곱슬들은 모리사라가 케어하기 아주 쉽죠. 자, 여기 옆에 있는 사진 보면 우리가 모발이 평상시에 갖고 있는 수분 양을 표현한 그림인데요. 건강한 모발은 여기 보시면은 통상 건강모 13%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대요. 보통 건강한 모발들은. 그런데 이 탈색이나 염색이나 파마에 의해서 손상된 모발은 수분 함량이 보시면 6% 반으로 줄어 있는 거죠. 이렇게 손상되는 과정 속에서 머리는 얼마나 더 펄펄 날리고 곱슬기가 진행이 되겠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고객들은 또 케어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펄펄 날리고 푸석푸석하니까 또 매직기로 그냥 스타일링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수분은 더 날아가고 머리는 샴푸하게 되면 더 곱슬거리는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탈색에 의해서 염색에 의해서 손상된 모발들은 되도록이면 고열의 매직기, 고열의 드라이를 사용하는 걸 좀 자제해야 돼요. 그것을 자제시키지 않으면 모발은 계속 비틀어지고 말라지고 곱슬거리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그 푸석거리고 날리는 머리를 어떻게 케어하느냐? 예, 우리는 모리사를 사용하시는 원장님들은 잘 아실 거예요. 요 정도 염색 탈색에 의해서 곱슬거리는 모발들은 그냥 모리사라 뿌리면 그냥 바로 없어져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사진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기 첫 번째 사진 보시면 염색한 고객인데 곱슬기를 좀 갖고 있어요. 그리고 손상이 돼서 끝 머리들이 다 날리죠. 근데 이 머리들한테 저희가 이제 조제 액상 모리사라라고 제가 지난번에 강의 때 알려드렸는데 수돗물 100ml에 크림 모리사라, 시술용입니다. 크림 모리사라를 5g 넣어서 잘 흔든 다음에 섹션 떠가지고 골고루 뿌리면 돼요. 그러면 10분 뒤에 그냥 이렇게 빗질만 하면 이제 마르면 이렇게 돼요. 매직 스트레이트 한 것보다 훨씬 더 건강하게 찰랑거리고 윤기 나는 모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곱슬 성형하는데 아주 유용하죠. 굳이 매직기를 대지 않아도 모리사라만 뿌려도 이렇게 건강한 머릿결을 만들 수 있다. 두 번째 사진입니다. 요거는 이제 수돗물 100ml에 크림 모리사라를 10g 넣었어요. 좀 농도를 높였죠. 여기 보시면 이제 탈색도 하고 염색도 해가지고 손상도가 꽤 많아 보여요. 곱슬기도 좀 펄펄 날리는 게 가볍게 날리는 곱슬기도 있죠. 이러한 머리를 우리가 섹션 떠가지고 또 골고루 뿌렸습니다. 그리고 10분 방치한 거예요. 이거는 드라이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 정도 손상은요, 뿌리면요 금방 흡수해버리고 금방 말라요. 그래서 그냥 빗질만 해놓으면 이 상태가 돼요. 이 정도를 맛봤다면 아, 고객님들이 이 모리사라 홈케어 제품을 좋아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냥 매직 안 돼도 그냥 샴푸하고요, 타월 드라이 쫙 하고 그냥 골고루 섹션 떠서 모리사라만 뿌려주면 되는 거예요. 뿌리고 그냥 빗질만 곱게 해놓고 뭐 메이크업을 하시든지 그냥 출근을 하셔도 이렇게 깔끔한 머릿결을 유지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홈 케어로 되어 있는 사진도 제가 갖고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저희가 이제 본사에서 세미나 할 때 원장님 머리예요. 볼륨 매직을 꾸준히 하셔가지고 염색도 하셔가지고 곱슬기도 좀 있으신데 이렇게 지글지글하게 끝이 다 날려요. 곱슬기도 아주 좀 있으신 원장님인데, 이건 저희가 상담하는 동안 세미나 전에 한 10분 동안 상담을 진행했는데 원장님한테 그걸 체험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딱 앞에 앉혀놓고서 저희가 이제 홈 케어로 이제 충분히 뿌려놓고 이제 빗질만 이렇게 해놓고 한 10분 정도 상담했어요. 그래서 이제 세미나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나가는 동안 이제 제가 사진 한 컷을 더 찍은 거거든요. 예, 홈 케어만 갖고도 이건 말리지도 않았습니다. 이것도 역시 워낙 다공성화된 모발이고 곱슬 끼고 수분이 부족한 모발이라 그냥 홈 케어 충분히 뿌려놓으면 그냥 바로 이렇게 말라버려요. 그냥 쫙 흡수해버립니다. 흡수하면서 모발 내부에서 팽팽하게 팽창하면서 결정리가 저절로 되죠. 예, 그래서 저희가 또 한 컷 찍은 요 사진입니다. 그래서 크림 모리사라는 이렇게 곱슬모나 손상이 심한 머리에 농도별로 5g, 10g 정도 원장님들이 자유롭게 조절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뭐 고객분들은 그냥 홈 케어 이런 제품 권유해서 분명히 하루 이틀 뒤에 샴푸하시면 머리가 이제 막 거칠고 막 손도 잘 안 들어갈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샴푸하시고 깨끗하게 타월 드라이 하시고 홈 케어 모리사라 골고루 뿌려주세요. 그리고 빗질만 쭉 해놓고 이제 뭐 메이크업 하시거나 옷 입고 출근하시면은 그냥 매끈한 머릿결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고객분들은 손상이 없지는 않지만 얼마든지 스스로 케어할 수 있고 아름다운 컬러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고객님들한테 모리사라 홈 케어 체험해드리고 권유해 주신다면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가 있죠. 예. 다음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돈이 겁나 많이 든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이 유튜버 분이 돈이 얼마나 들었는지 영상 내용에 보니까 홈 케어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었대요. 예, 홈 케어. 그러니까 뭐 염색 탈색 뭐 다 했으니까 뭐 집에서 뭐 좋은 뭐 클리닉 제품 뭐 이것저것 다 샀겠죠. 에센스도 사고 홈 케어 비용도 많이 들고, 그다음에 탈색을 좀 하다 보니까 머릿결도 얇은 유튜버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칼라톤도 밝아지니까 마치 탈모가 온 것 같아가지고 두피 관리샵에 가서 두피 관리도 받았대요. 그리고 또 거기서 권해주는 탈모 샴푸를 무려 13만원 주고 구매를 했다는 얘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탈색과 염색이 잦은 염색으로 인해서 퇴색도 좀 빠르겠죠. 손상도가 아무래도 많이 진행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또 재염색을 하는 이 비용 어마어마하게 들죠. 근데 더 웃긴 거는 구독자분이 재염색을 통으로 여러 번 했대요. 그러니까 손상도가 더 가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잘만 관리했으면, 기형부를 잘 관리를 했으면 새로 나온 신생모 부분만 전에는 탈색 두세 번 했던 거를 한 번만 하고 염색으로 끝낼 수도 있고, 아니면 염색한 뒤에 그 위에 칼라 트리트먼트 같은 걸 입혀서 훨씬 더 건강하게 계속 유지 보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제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했던가, 아니면 고객님한테 케어 관리 방법을 잘 알려주지 않아서 고객 스스로 집에서 해결하는 이 비용들도 만만치 않다. 이 비용 들여서 뭐 한 달 느낄 거면 저 같아도 안 할 것 같아요. 한 달짜리에 120만원 쓴다라는 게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요즘은 탈색을 하지 않고도 칼라를 굉장히 예쁘게 뽑아주는 미용실이 많다. 이런 얘기도 유튜버가 해주셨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그냥 참고적으로 혹시나 우리가 무리하게 탈색은 하고 있지 않은가, 한 번 정도 탈색에 염색, 한 번 탈색, 한 번 염색으로도 얼마든지 뽑아낼 수 있는 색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두 번 권하지 않았나 혹시, 예, 뭐 이런 경험이 있지 않을까 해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랬던 경험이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탈색과 한 번 염색뿐만이 아니라 한 번 탈색하고 한 번은 칼라 트리트먼트로 해서 모발을 좀 더 건강하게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시술해드렸다면 고객들은 훨씬 더 건강한 머릿결을 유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연모 레벨과 블리치 레벨이 10단계로 나눠 있는데 우리가 무리하게 탈색하지 말자. 한 번으로 가능한 것들은 얼마든지 간단하게 시술을 함으로써 머릿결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큰 돈 쓰게 될 줄이야 정말 몰랐다는 말. 그 다음에 구독자의 내용을 보니까 진짜 탈색이랑 염색하는 비용보다 홈케어 비용이 진짜 많이 들어요 라면서 슬프다는 내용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리사라가 갖고 있는 기능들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곱슬을 성형할 수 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모리사라는 매직약이 아닙니다. 이렇게 웨이브가 진 거거나 아니면 지글지글한 심한 곱슬들은 매직약에 크림 모리사라를 일정량 혼합해서 화학시술을 해야 되는 거고요. 이 모리사라로 케어가 가능한 것은 찌글 푸석한 곱슬, 건조해서 생기는 곱슬, 이런 것들을 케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곱슬 성형하는데 아주 탁월하다. 그 다음에 이 모리사라 안에 들어있는 미네랄이, 모리사라 안에 들어있는 아미노산이 유수분 밸런스를 유지하는데 아주 탁월하다. 그리고 칼라의 chelate ligand 결합 방식이 모리사라와 동일하다. 그래서 탈색을 할 때나 염색을 할 때 이 모리사라를 사용하시면 칼라의 유지력을 똑같이 4주에서 8주간 유지시킬 수 있다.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모리사라 안에는 두피에 좋은 13가지 성분이 들어있다. 네, 그래서 두피 자극으로부터 굉장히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거. 예.